1월 27일 자 맞아합니다. 올해 지금 얼룩이 느낌이 자 제법 많은데 얼룩이에 대한 해답이라 저도 이거 해답은 몰라. 그냥 단지 아실 때 나타난 이 얼룩이는 아무리 제가 계산을 해봐도 이거는 그냥 식물이 약해지는 겁니다. 식물이. 그리고 쉽게 뭐 이제 극단적인 고온, 뭐 극단적인 이제 수분 부족. 수분 부족이 뭐냐면 그래서 호수가 그거 물이 안 간다도 수분 부족이고, 아니면 저 물 주는 간격이 너무 길다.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수분 부족이야. 그리고 이제 극심한 이 고온이 형성되면 또 그래, 수분 부족이 나타나는 거야. 그래 뿌리의 수분 부족 내지 이제 지상부의 수분 부족. 그런 농가들이 좀 더 얼룩이가 많았어. 자, 바이러스는 개념이 달라요. 바이러스는 지금 잘 안 나타납니다. 자, 여튼 제가 이제 계속 이제 농가를 지켜봤을 때 얼룩이 지금 이 시기에 얼룩이 오는 분들은 이걸 한번 쳐봐요. 이게 농현 광합성 비료인데 말 그대로 HP 미량요소예요. 미량요소. 자, 얘를 한번 쳐보면 확실히 잎에서 좀 잡힌다라는 느낌 들어. 자, 그러면 이제 최대한 열매가 이제 덧방이 되는 느낌이 납니다. 자, 누가 뭐래도 이 얼룩이 느낌은 미량요소 결핍 쪽으로 보는 게 맞아요. 자, 뭐 좋은 건 다 적어놨는데 여튼 그래요. 이게 간주는 60에서 100g인데 그냥 엽면을 한 10g 정도 엽면하면 돼요. 자, 그렇게 해서 수시로 이제 뭐 칠 때 한번 치면은 확실히 좀 더 잎이 바뀌더라, 이런 표현. 야, 진짜 이게 농사에서 얼룩이 나오면 진짜 마음 아픕니다. 마음 아파. 자, 그래 계속 좀 더 이 물 관리, 온도 관리, 그 시기 뿌리지, 뿌리가 너무 극단적인 조건이 되지 않도록 계속 관리를 해줘야 돼요. 이게 뭐냐면, 이게 종자 이름 생각 안 나네요. 강창불 회사에서 나온 이제 신품종인데 이 생각이 안 난다. 자, 이렇게 봤을 때는 좀 이뻐 보였습니다. <laughs> 이뻐 보였어. 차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자, 이뻐 보였습니다. 자, 여튼 이 상태에서 이제 물 관리를 통해서 이제 개순 빼주면 되죠. 자, 어차피 큰 흐름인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개순 빼면서, 자, 엇가리 타이밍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려면 이제 물 주는 방법이지. 물 주는 방법 생각해봐요. 됐어? 저는 수정을 하면 그때부터 묵은 잎은 그렇게 안 봅니다. 묵은 잎은 그냥 흘러가는 거니까. 그러니까 적인 묵은 잎에서 이제 수분 부족 또는 이제 병이라든지 이런 것만 안 나타나면 쟤는 어차피 전잎이 되는 거라서 그게 제가 이제 보는 기준이 아니에요. 자, 이분은 보자. 이제 신초 나오는데 근데 이제 벌써 엇가리를 찍으시지. 빨라요. 빨라. 이렇게 봐. 이게 막 우거질 수는 아니잖아요. 우거질 것 같아요? 차올 때는 아직인데. 자, 여튼 중요한 건 엇가리를 찍었어. 그게 중요한 겁니다.
자, 하여튼 그런 기준점들. 자, 얘도 지금 뿌리가 안 좋았었어요. 자, 일단은 지금 살아났습니다. 자빠졌었는데, 열매를 따내니까 일단 살아났어. 자, 이 상태에서 2월 5일 입춘 입짝 저짝에 다시 찍어요. 어쩔 수가 없어. 어쩔 수가. 이게 결국은 뿌리가 안 좋다는 거예요. 뿌리가. 왜 안 좋냐? 저도 뭐 명확한 답을 주고 싶은데, 야, 그건 제가 명확하게 답을 줄 수가 없어. 제가 볼 때는 뿌리가 깊이 안 내려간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밑에가 뭐 추울 수도 있는 거고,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저도. 야, 여튼 이건 뿌리 문제입니다. 뿌리 문제. 그리고 좀 더 최대한 봄 근처 가가 수정을 해라 이런 표현이지. 자, 얘도 뭐 아시는 많이 컸다. 아시 많이 컸고. 자, 엇갈이는 빨라요. 엇갈이 좀 더 이따 찍어요. 그게 보여야 됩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해요. 아시가 비대가 되고, 자, 그 다음 엇갈이 언제 찍을지. 그지? 이게 제일 중요해, 이게. 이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. 자, 얘도 지금 한 포기가 가잖아. 똑같은 얘기야. 얘도 아마 뿌리가 안 좋은 거예요. 이것도 똑같아. 열매 따요, 그냥. 그냥 미련 없이 열매 따요. 자, 미련을 가지면 안 돼. 자, 이 한 번이 지금 한 5단지를 하지? 아, 맞나? 6단지 하겠구나. 근데 작황이 <laughs> 다 달라, 다 달라. 야, 그래도 뭐 속도는 빠르다. 자, 얘가 지금 23일 됐대, 23일. 제대로 안 찍혔나? 23일 됐는데 색깔 들어와, 색깔. 정말 빠르다, 정말 빨라. 이렇게 되면, 저렇게 되면 두블리가, 아시가 35일 안 걸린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렇게 되면 두블리가 그만큼 5일, 7일 빨라진다는 얘기지. 그치? 응? 이게 중요한 거야, 이게. 이 봐봐요. 색깔이 1차 색깔 들어갔어, 1차 색깔. 야, 빠르다, 빨라. 자, 어떻게 감당할래요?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5일, 7일 빨라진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그냥 정상적인 거. 4월 1일 날 이제 두블리를 생각한다면 3월 20일에 두블리가 이제 나온다는 얘기지. 정상적으로 하면. 자, 어떻게 될까요? 이게 무서운 얘기야. 이런 데는 고민하다 떨어져요. 고민하다 1, 2만 떨어진데도? 그럼 쉽게 10m 1200 할 거 1000만 원밖에 못 하는 거예요. 올해는 이제 충분히 그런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지. 자, 다시 얘기합니다. 품질 높이세요. 딱 보면 참외가 맛있겠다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요. 그런 느낌이 나야지, 아, 이 집은 좋은 겁니다. 자, 다시 얘기하지만 참외 농사는 속도라는 게 중요합니다. 속도라는 거. 그리고 쉽게 수량, 속도, 품질이지. 이 세 개 싸움이잖아. 이 세 개 싸움. 누가 뭐래도 2월은 의미가 없어요. 2월은. 그리고 이제 3월이지. 3월 10일, 20일, 30일 되겠지. 이게 언제 두블리가 나오느냐가 이제 속도전이지, 속도전. 자, 그 다음 이제 수량이지. 그치? 속도가 더 중요하네. 얼마나 빨리 이제 회전이 되느냐, 속도, 그 다음 이제 수량, 또 품질, 이런 식으로.
생각해봐요. 저는 여기 다 관여합니다. <laughs> 제 그렇지는 속도가 빨라요. 속도가 빠르나? 수량도 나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품질도 올라옵니다. 제 17년이에요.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겠습니까? 얼마나 많은 사고를 쳤고, 제가 아무 못 다녀도 1년에 100농간 다녔는데도 그럼 17년이에요. 그러면 아무리 못 다녀도 내가 1000농간 다녔어. 그러면은 그 과정 동안 제가 어떤 실수를 많이 해봤겠습니까? 그런 겁니다. 그런 거. 아직 저도 명확하게는 답을 못 주지만 그래도 제 딴에는 책도 만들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자, 그래. 자, 더 갑시다. 내가 10년만 더 하면 <laughs> 누구보다 더 이제 전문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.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. 그 과정에 이제 박사까지 가면 아마 해답이 안 나겠나. 자, 여기는 어때요? 얘도 지금 신초가 많죠. 신초가 뜨잖아. 뜨지? 이렇게 되면 열매가 안 좋겠지. 나오잖아. 땄잖아. 따면 안 된대도. 따는 순간 이거는 반복이야. 왜 이런 생각을 안 하죠? 이거를 따면 어떻게 돼요? 응? 최소 잎주기가 좋아지겠지. 자, 그러면 얘기를 하겠지. 아니, 배대표 이거 하나 먹지는 못하는데? 이야, 성주에서, 응? 아씨를 수정해놓고 2, 30일 됐을 때 이 아씨를 따는 농가들이 있어. 한 개 찍어놓고 그거를 아씨를 다 해버린데도 그 사람들은 왜 그렇게 할 것 같아요? 그렇게 하면 두분리가 꽃이 빨리 온대요. 응? 자, 지금 이거 이렇게 따면은 이게 어떻게 될까요? 그런 거예요, 그런 거. 응? 자, 다시 얘기합니다. 자기 기준이 있어야 돼. 그래야지 내 색깔을 내요, 내 색깔을. 자, 얘도 이쁘다라는 생각 안 듭니까? 이게 정말 중요한 생각인데. 나는 봤을 때 이쁘다라는 느낌이 나는 이 그 농가들이 속도가 빨라. 이게 빨리 돌아가. 이게 뭔 얘기냐면 모세혈관이지, 세근이지. 세근이 많다는 얘기, 세근이. 세근이 많으니까 그만큼 이제 순환이 빠른 거지. 순환이 빠르니까 세포가 좀 더 빨리 움직인 거지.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여튼 제가 보는 기준점이요. 자, 이게 이제 1월 28일까지 제가 28일 오전까지 다녔구나. 그지? 자, 그럼 얼추 맞겠다. 자, 내일은 이제 31일, 내일부터 또 달려봅시다. 어때요? 이게 기준이 나와야 됩니다. 모든 건 기준이 있어야 돼. 그 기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거지. 저는 지금 계속 여러분께 이 기준을 얘기해. 여러분들도 제가 표현한 그 기준을 가지고 내 밭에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돼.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. 2월 10일, 2월 20일, 자, 2월 30일 벌 수정이 되냐 안 되냐. 이게 해답이야, 이게. 만약에 이제 평균이 2월 20일이다. 근데 나는 2월 30일, 3월 10일 이때 이제 두분리가 달리기 시작하더라. 그럼 이제 그만큼 늦어지는 거지. 근데 늦어져도 내가 나가면 내가 1등인데 남들보다 1, 2만 원 더 받는데 이렇게 되면 말이 달라진 거야. 그분은 박수. 어차피 그분이 1등입니다. 그지? 그럴 자신 없으면 2월 20일 이 짝 저 짝 우리가 달리기 해야 돼요. 그리고 2월 10일 날 달리는 집도 똑같은 얘기고 빠르잖아. 빠르기 때문에 이분도 뭐 품질이 좀 떨어지더라도 오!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지. 정말 간단해요. 2월 20일을 딱 기준 잡아가 2월 10일 날 두분리 달리냐, 뭐 3월 1일 날 달리냐, 3월 1일 날 달려도 내가 낸대. <laughs> 내가 가면 내가 남들보다 1, 2만 원 더 받는데. 그러면 해답입니다. 항상 응원합니다. 재미가 있어야 돼요. 이게 재미가 있어야지 계속 합니다. 네, 재미가 없으면 말라고 이런 생각 듭니다. 자, 아무쪼록 항상 응원합니다.